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넌 이후에 길갈에 진을 쳤고요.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차례대로 점령했습니다. 여리고와 아이성은 이제 남북으로 길게 뻗은 가나안 땅의 이 가운데 부분, 중앙 부분에 해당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중앙 부분을 점령하고 차지하게 되면 남과 북의 교류를 자연스럽게 차단할 수 있습니다. 그 허리를 끊어놓는 것과 같은 그런 전략적 기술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일곱 부족이 때로는 연합해서 때로는 흩어져서 각각 독립적으로 살아가고 있었는데요. 서로 연합하기도 하고 경쟁 관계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공생하기도 하는 그런 관계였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와 아이성을 차례로 점령하고 밀고 들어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연합해서 이스라엘과 맞서서 싸우지요. 그런데 다 그런 것만은 아니었고요. 또 다른 반응도 있었습니다. 진군에 들어오는 이스라엘과 화친 조약을 맺은 그러한 사람들도 있었는데 오늘 우리가 읽게 되는 9장이 바로 그와 같은 이야기입니다. 히위 족속에 속한 기브온 거민들이 거짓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화친을 맺는 그러한 장면이죠. 그리고 거짓 화친을 나중에 발각되었을 때 이것을 처리하는 과정도 9장에서 보여줍니다. 10장은 말씀드린 가나안 연합군들이 이스라엘과 맞서 싸우려고 나왔을 때 이스라엘이 어떻게 대항하고 있는지, 특별히 이들이 이스라엘과 화친한 기브온 사람들, 자기들 입장에서는 이들이 배신자 아닙니까? 이 배신자를 공격하기 위해서 왔을 때 이스라엘이 대신 가나안 연합군들을 무찌르는 그런 이야기가 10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중앙 부분을 차지한 이스라엘이 이제 이 전쟁을 통해서 가나안 남부를 점령하게 되는 그런 과정을 보게 됩니다. 자, 여호수아 9장과 10장을 같이 읽겠습니다.
9장. 이 일 후에 요단 서쪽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해 연안에 있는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 하더라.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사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그들이 길갈 진영으로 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묻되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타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우리의 이 떡은 우리가 당신들에게로 오려고 떠나던 날에 우리들의 집에서 아직도 뜨거운 것을 양식으로 가지고 왔으나 보소서, 이제 말랐고 곰팡이가 났으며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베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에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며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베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제10장. 그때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빼앗아 진멸하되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또 기브온 주민이 이스라엘과 화친하여 그 중에 있다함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듣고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기브온은 왕도와 같은 큰 성임이요 아이보다 크고 그 사람들은 다 강함이라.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헤브론 왕 호함과 야르뭇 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야비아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올라와 나를 도우라. 우리가 기브온을 치자. 이는 기브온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화친하였음이니라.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이 함께 모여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와 기브온에 대진하고 싸우니라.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살육하고 벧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벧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셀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그 다섯 왕들이 도망하여 막게다의 굴에 숨었더니 어떤 사람이 여호수아에게 고하여 이르되
막게다의 굴에 그 다섯 왕들이 숨은 것을 발견하였나이다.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에 큰 돌을 굴려 막고 사람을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고 너희는 지체하지 말고 너희 대적의 뒤를 따라가 그 후군을 쳐서 그들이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크게 살육하여 거의 멸하였고 그 남은 몇 사람은 견고한 성들로 들어간 고로 모든 백성이 평안히 막게다 진영으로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이르렀더니 혀를 놀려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는 자가 없었더라. 그때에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를 열고 그 굴에서 그 다섯 왕들을 내게로 끌어내라.
그들이 그대로 하여 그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을 굴에서 그에게로 끌어내니라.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그들이 가까이 가서 그들의 목을 밟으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그 후에 여호수아가 그 왕들을 쳐 죽여 다섯 나무에 매달고 저녁까지 나무에 달린 채로 두었다가 해질 때에 여호수아가 명령하매 그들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이 숨었던 굴 안에 던지고 굴 어귀를 큰 돌로 막았더니 오늘까지 그대로 있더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막게다를 취하고 칼날로 그 성읍과 왕을 쳐서 그 성읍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막게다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막게다에서 립나로 나아가서 립나와 싸우매 여호와께서 또 그 성읍과 그 왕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신지라. 칼날로 그 성읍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립나에서 라기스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라기스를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신지라. 이튿날에 그 성읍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것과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였으니 립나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그때에 게셀 왕 호람이 라기스를 도우려고 올라오므로 여호수아가 그와 그의 백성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라기스에서 에글론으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워 그날에 그 성읍을 취하고 칼날로 그것을 쳐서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당일에 진멸하여 바쳤으니 라기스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에글론에서 헤브론으로 올라가서 싸워 그 성읍을 점령하고 그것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친 것이 에글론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돌아와서 드빌에 이르러 싸워 그 성읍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 성읍을 쳐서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드빌과 그 왕에게 행한 것이 헤브론에 행한 것과 같았으며 립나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그 온 땅 곧 산지와 네겝과 평지와 경사지와 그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호흡이 있는 모든 자는 다 진멸하여 바쳤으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사까지와 온 고센 땅을 기브온에 이르기까지 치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제77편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여두둔의 법칙에 따라 부르는 노래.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내가 옛날 곧 지나간 세월을 생각하였사오며 밤에 부른 노래를 내가 기억하여 내 심령으로 내가 내 마음으로 간구하기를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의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오니이까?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구름이 물을 쏟고 궁창이 소리를 내며 주의 화살도 날아갔나이다. 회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아멘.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은 기브온 거민들의 계획은 매우 치밀했습니다. 의복도 바꾸고 신발도 헤어진 것으로 준비했고요. 또 음식도 짐짓 썩은 것들, 상한 것들로 준비해 왔습니다. 그들은 철저하게 먼 곳에서 온 것처럼 나그네처럼 그렇게 행세했고요. 스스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종 되기를 구했습니다. 9장 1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이전까지 행했던 모든 일들을 바라보았고 또 그 앞에 자기들이 스스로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게다가 이스라엘은 지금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점령하고 잔뜩 어깨에 힘이 들어가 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14절에 보면 9장 14절이죠. 여호와께 이것을 묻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 묻지 않고 스스로 짐짓 나그네처럼 행세하는 기브온 거민들과 화친을 수락하게 되죠. 그리고 절대 그들을 죽이지 않겠다라고 맹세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래 가지 않아 3일이 지나서 이들의 거짓이 들통이 났고 탄로가 났고요. 그것을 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장로들과 여호수아를 흔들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지적하게 되었습니다만 이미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화친을 맺었기 때문에 그들을 죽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살려두라라고 했고요. 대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그리고 여호와의 집을 위해서 나무를 패고 물 깃는 종으로 평생 이스라엘 곁에 두게 되었습니다. 목숨이 살린 거죠. 자, 이렇게 요단을 건너서 진군해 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하는, 상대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었습니다. 결사항전하면서 끝까지 싸우는 무리들이 있는가 하면 오늘 기브온 사람들처럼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고 심지어 종이 될지라도 그들과 목숨을 구하려고 하는 이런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기브온 거민들은요, 비록 이스라엘을 속이기는 했습니다만 대대로 종 노릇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붙어 살기를 스스로 구하였습니다만 다른 가나안 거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워서 다 진멸되는 사이에 이들은 생명을 보존할 수 있었고요. 비록 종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또 여호와 하나님을 위해서 그의 집에서 나무를 패고 물 깃는, 어찌 보면 가깝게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것 또한 영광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오늘 기브온 백성들이 한 일이 결코 잘한 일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목숨을 구하고 스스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로 작정했다라고 하는 것은 칭찬받아 마땅한 일입니다. 심지어 여러분, 한편 강도도, 예수님 곁에 있었던 한편 강도도 이 마지막 순간에 구원을 얻지 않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태도가 이렇게 구원과 멸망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앞에 나오기만 하면, 누구든지 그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지금이라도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만 하면 누구든지 이렇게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백성이 될 수 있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오늘 아침에 기도할 때 끝까지 주님의 이름만 부르고 끝까지 주님만 찾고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위해서 여러분 간절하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혹시 우리의 가족들과 이웃들과 또 우리의 전도 대상자들이 더 늦기 전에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 이름 앞에 엎드리는 놀라운 은혜가 또 역사가 있기를 위해서 우리의 전도 대상자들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오늘도 간절하게 기도하시는 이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군해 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맞서서 어떤 이들은 결사항전하고 목숨을 걸고 싸웠지만 오늘 헷 족속 기브온 사람들은, 히위 족속 기브온 사람들은 거짓으로라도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고 스스로 생명을 구하고자 애썼습니다. 저들은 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 곁에 살면서 물을 깃고 나무를 패는 자들이 되었지만 여호와의 전을 위해서, 성막을 위해서, 성전을 위해서 대대로 이와 같은 일들을 함으로 구원받은 백성들이 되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이름을 부르면 어떤 경우라도, 어떤 상황이라도, 어떤 순간이라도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이 복음의 보편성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그렇게 주님의 이름을 불러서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주님만 바라보고 끝까지 주의 이름을 부르며 평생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바라기는 아직도 주님을 부르지 못하는, 알지 못하는, 깨닫지 못하는, 아직도 마음이 닫혀있는 우리의 전도 대상자들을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가족들 중에, 우리의 자녀들 중에, 우리의 일가 친지들 중에, 친구들 중에, 우리 이웃 사람들 중에 오늘이라도 지금이라도 예수 이름을 부르고 구원 얻는 놀라운 역사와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우리의 전도 대상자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저들이 더 늦지 않게 주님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는 놀라운 은혜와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기도와 간구를 오늘도 들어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